지금 이 시대는요, 과하다고 생각할 만큼 생명을 걸고 극단적인 거룩을 다시 선택해야 되는 시대입니다. 철저하게 점검하고 막아서고 버리고 잘라내고 하지 않으면 여러분 또 멍에의 덫에 올무에 갇히게 됩니다. 여러분, 올무에 제대로 딱 걸리면 어떻게 탈출할 수 있습니까? 못 풀어요. 다리 잘라야 됩니다. 다리를 자르고서라도 올무에서 나와야 됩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손이 범죄하니 그러면 손을 잘라라. 그게 지옥 가는 것보다 낫다. 눈이 범죄하니 눈을 뽑아라. 그것이 지옥 가는 것보다 낫다. 두 눈 다 가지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떠한 심정으로 주님이 올무에서 나오는 방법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극단적인 방법이죠. 풀어주는 게 아니라 자르고라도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늘 이 시대 여러분, 돈의 노예의 시대입니다. 앞으로 여러분 밑바닥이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왜 두려워합니까? 이 두려워함은요, 하나님과의 거리가 떨어져 있는 거하고 정확하게 비례합니다. 딱 위기가 딱 와보면 그 인생이 바로 드러납니다. 아, 내가 하나님과 딱 붙어있다? 두렵지 않습니다. 왜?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하고 접붙여져 있으면 절대 두렵지 않아요. 그런데 교회는 열심히 다니는 것 같은데 겉으로 보면 사역자인 것 같은데 하나님하고 떨어져 있다? 딱 하는 자기의 열매를 보면 알죠. 여러분, 하나님하고 거리감 있는 사람은 무조건 두려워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이 딱 오잖아요. 그러면은 감각의 마비가 와요. 판단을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 아무 괜찮은데도 여러분 두려워가지고 엉뚱한 짓 하는 거예요. 두려워가지고. 보십시오 여러분. 이 나라에 전쟁이 난다. 두려움 딱 치니까 이성의 마비가 딱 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다 포기해야 돼. 무조건 다 나가야 돼. 이런 이성의 마비의 증상이 나타난 거 왜 여러분? 겉으로 보면 굉장히 거룩한 것 같죠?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친밀하게 있는 사람은 절대 두렵지 않습니다. 왜? 죽음의 공포를 이긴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망아 너 쏘는 것이 누구냐? 그 사망을 이긴 분이 주님이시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에게 하나님이 워밍업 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어두움에 여러분 막 두려움을 쫙 뿌립니다. 전 세계. 그리고 어떻게 교회가 반응하는가 다 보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게 바로 덫이에요. 두려움의 덫. 여러분 먹고 사는 거에 대한 덫. 여러분 저는 요즘에 느낍니다. 야, 몇 년 있다가 7년 환란 와도 아무렇게 이상하지 않을 만큼 하나님의 언약이 정말 모든 면에서 성취되어져 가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여러분. 주님이 이제 오셔도 여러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내일 모레 적그리스도가 등장을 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그런 여러분 지금 우리가 위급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나의 영적인 센서의 민감성을 한번 체크해 보시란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10년 전보다 더 거룩하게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5년 전보다 더 거룩을 추구하고 계십니까?
지금 내가 마지막 때를 모를 때보다 더 주님을 갈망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여러분 지금 집단적으로 마취총을 맞고 살고 있는 거예요. 마라나타는 부르지만 우리의 실제 영은, 우리의 영적인 감각은 마취 상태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올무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눈과 귀가 사단의 어두움의 밥을 계속적으로 먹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먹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권면해 드립니다. 여러분, 넷플릭스 혹시 보고 있는 분들 계세요? 오늘 여러분 바로 계정 폭파시키고 탈출하십시오. 그거 여러분, 아 괜찮아, 나 구별해서 볼 수 있어. 여러분, 그게 올무예요. 내가 무슨 뭐 다른 무슨 뭐 어디 TV 보는 프로그램들 구독하고 있어요, 여러분? 엉뚱한 거 유튜브 이상한 거 들어가가지고 아유 나는 취미야 취미. 구독하고 계세요? 아직도 여러분 우리 분들 가운데 아유 나 뭐 음란물 그냥 취미야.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여러분 그게 여러분 마취총이에요. 넷플릭스 보고 기도실 가서 앉아 있어 보세요. 기도되는지. 드라마 보고 기도실 가서 앉아 있어 보세요, 여러분. 음란물 보고 기도실 가서 앉아 있어 보세요, 여러분. 주님하고 경험할 수 있는지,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는지 절대 못합니다. 마취총 맞아서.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이게 그냥 일상인 거 유행이니까 강남 길바닥 걸어다니면 전부 다 전광판에 넷플릭스에서 뭐 이번에 개봉합니다, 뭐 개봉합니다. 지옥이 지금 여러분 막 나오고 있는데도 하나님의 구별된 신부들이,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들이 다 마취총 맞고 좀비가 되어져. 영적인 좀비가 앞뒤를 지금 모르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마지막 때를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우리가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까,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미혹의 시대입니다. 여러분, 핸드폰, 넷플릭스, 유튜브 이런 모든 것들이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마취를 오게 하는 여러분 그런 도구들이에요. 오늘 이 시대가. 카톡으로 맨날 여러분 나라 걱정하는 카톡 쏟아지죠. 이거 뭐 사인 안 하면은 저기 나라 망한다고. 그 여러분 나라 안 망해요. 그런 걸로. 그런 걸로 망할 나라면 빨리 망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뭐예요, 여러분? 우리의 불안함이 오는 불안함이. 이거 안 하면 나라 망한대. 여러분, 이걸 안 해서 나라가 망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거룩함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민족을 징계하신단 말이에요. 우리 안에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상실되었기 때문에 지금 내 눈알이 넷플릭스 보고 있으면서 여러분 나라 걱정한다고 청와대 가서 청원한다고 죄를 이기는 거룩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마지막 때 이 라이트하우스 마지막 이 제가 선포해야 될 메시지가 뭔지 아십니까? 올무를 탈출하는 것은 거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인생 가운데 어떠한 자도 거룩함이 없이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성실함으로, 우리의 충성됨으로 아니요, 여러분. 거룩함으로 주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대 여러분 누가 거룩을 쫓느냐 말이에요.
누가 이 하나님의 거룩을 쫓느냐 말입니까? 지도자부터 모든 사람들이 마취를 맞았습니다. 사리분별을 하지 못합니다. 미혹과 종교 통합과 더러움과 영적 간음이 여러분 충만한 시대입니다. 아주 극단적으로 충만해서 어느 정도냐? 한번 오염되면 다시는 회복할 수 없을 만큼 너덜너덜하게 죄악에 오염되어져 버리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뭐 우리 크리스찬들이니까 그런 거 안 보겠지만은 작년에 올해 여러분 제일 끔찍했던 그런 사건 중에 하나가 N번방 사건 아니에요, 여러분? 덮어버린 거 아니에요, 덮어버린 거. 너무 많은 사회 지도층들이 거기 다 들어가 있으니까 여야 할 거 없이 덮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미국에서도 지금 재판 중에 있는 게 뭡니까? 청소년 성매매, 아이들 유아 성매매. 여러분, 헐리우드에서 이게 너무 관영하니까 모두가 여기 오염되어 있으니까 그냥 덮어버리잖아요, 여러분. 신생아를 대상으로 성매매를 하고 있는 게 헐리우드 배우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나는 거기에 도저히 관여할 수가 없다라고 여러분, 한 명이 거룩을 선택하면 걔는 그냥 완전 생 매장되고 바보 취급받는 게 헐리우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걸 다 알고 있지만 우리는 여러분 토요일이면 금요일이면 CGV 가서 영화 보고 앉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 이 사람이 아동 성매매 했던 사람이야. 뻔히 신문기사에 다 나와 있는데도 그냥 보는 겁니다. 심령이 화인 맞죠, 여러분? 눈이 완전히 마취를 맞는 거죠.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올 때의 믿음을 보겠느냐. 오늘 여러분 이 시간에 수천 명이 참여하고 있지만, 우리 기도 여러분 수천 명이 함께 기도하고 있지만 저는 솔직히 두렵습니다. 과연 우리 가운데 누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 뭐 누구랄 것도 없어요, 여러분. 제 스스로에게도 저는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질문해 봅니다. 과연 주님 오시는 그 순간까지 거룩을 붙잡고 승리할 수 있을까? 여러분, 오늘 이 기도회에서 제가 왜 이런 메시지를 선포하겠습니까? 여러분, 복음은요 그냥 good, 그냥 좋은 나이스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 올무에 빠져있는 죄의 대가는요, 죽음입니다.